아니, 가지마! 자, 앞으로 와주십시오. 자, 태영, 네가 앞에서 리드를 해줘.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김씨 출발! 자, 여러분. 오늘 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 원죄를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의 전원 사퇴를 요구합니다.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은 전원 사퇴하라! 전원 사퇴하라! 이 탄핵에 대한 책임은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이 져야만 합니다. 이제 그들은 본인들의 잘못을 숨기기 위해 탄핵을 묻고 가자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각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외칩니다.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우리는 책임지는 정치인들을 원합니다. 본인들의 영광을 위한 그런 배지를 원하는 국회의원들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들은 본인들이 과거의 잘못을 했으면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그들에게 우리는 날카로운 송곳이 되어야만 합니다. 자유한국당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자유한국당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혹시 백모 박성현 주필님 계십니까? 박성현 주필님! 박성현 주필님! 어허, 땡땡이를 치셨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택시 사장님. 주필님! 뛰어! <laughs> 네. 저는 약간 좀 반골이어서 항상 묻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출발, 출발!
박근혜가 내게 같은 자들이 왜 이 같은 짓을 하고 있는 겁니까? 바로 대한민국을 대통령이 임명하는 무소 불의의 비밀경찰, 비밀검찰로 지배하겠다는 흉악한 음모 아닙니까? 그래서 같이 외쳐주세요. 공수처는 게슈타포! 너희가 나치냐? 너희가 공산당이냐?
공산당이냐?
여러분, 대한민국이 자유민주 체제에서 어긋나서 그 다음에 나치국가, 공산국가로 타락하느냐 마느냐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우리 선배 세대들이 이 땀을 흘려서 정취한 자유와 번영이 저 썩어빠진 문재인, 586, 신국, 종북, 김정은 시다바리 같은 놈들에게 희롱당하고 그리고 무너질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제는 도탄에 빠지고 있습니다. 이때 만약에 내년 총선에서 야권까지 개긴다면 당당합니다.